여러분 안녕. 오늘은 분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분사는 뭐냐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의 형태는 우리는 ing고요. 과거 분사의 형태는 pp 또는 ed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3단 변화표 외웠었죠. 불규칙 동사표라고도 하고 3단 변화표라고도 하는데 거기서 동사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 이렇게 세 번째 외웠던 거 있죠. 그게 과거분사입니다. 현재 분사처럼 ing를 만드는 거는 현재 진행형에서도 했었고 동명사에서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자, 과거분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동사들이 ed를 붙이면 되지만 우리가 불규칙 동사표에 있는 그 동사들만큼은 외워줘야 됩니다. 그거는 외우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외우는 조건하에 하시고요. 자, 분사는 동사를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동사를 가지고 만들어요. 그럼 분사를 왜 만드느냐? 분사를 형용사의 기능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요. 동사를. 자, 형용사 두 가지 기능이 있죠. 첫 번째는 뭡니까? 명사를 수식합니다. 두 번째로 문장에서 보어로 쓰입니다. 그죠? 이 두 가지 기능을 하기 위해서 형용사를 만듭니다. 자, 현재 분사는 우리는 능동형 형용사로 하고요. 과거 분사를 우리는 수동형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석할 때 뭐뭐 하는 중인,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해석하고요. 이거는 뭐뭐 되어진, 뭐뭐 당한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보실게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studying이라고 봅시다. studying. 공부하고 있는 이 되죠. 그러면 studied가 되겠죠. 자, 공부되어진, 연구되어진 이런 말 되겠죠. 자, 단독으로 쓰일 때는 그냥 형용사처럼 쓰면 됩니다. 형용사처럼 쓰면 돼요. A studying boy. 자, 공부하고 있는 소년이죠. 그죠? 자, a studied project. 자, 연구되어진 프로젝트다 이 말이에요. 자, 동작을 스스로 하고 있죠. 그래서 능동형 형용사라고 하고요. 요거는 뭐예요? 당하죠. 그래서 수동형 형용사라고 합니다. 지금 단독으로 쓸 때는 앞에서 뒤로 똑같이 꾸며줄 수가 있어요. 그냥 형용사처럼 쓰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보실게요. A cooking man. 자, 뭡니까? 요리하고 있는 남자가 되죠. Cooked food는 뭐예요? 요리되어진 음식이 됩니다. 그죠? 자, 단독으로 쓰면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자, 이것들은 또 부사의 꾸밈을 또 받을 수도 있어요. Well cooked food 이렇게 잘 요리되어진 음식 이렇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a man과 the food를 한번 봅시다. Ing랑 그러니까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지금 뒤에서 앞으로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이거는 동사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뒤에 덩어리를 달 수가 있습니다. 능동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를 달 수가 있고요. 수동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든지 부사를 달 수가 있어요. 능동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전치사 이제 부사를 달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달았죠. 덩어리가 뒤에 달게 되면 뒤에서 앞으로 꾸며줍니다. 앞에 넣게 되면 이상한 말이 됩니다. 보세요. A cooking over there man. 이상하죠? 그리고 the food cooked by the chef food. 이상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뒤에서 앞으로 꾸며줍니다. 덩어리를 달게 되면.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언제요? 주격 관계 대명사에서 비동사랑 한꺼번에 묶어서 생략할 수가 있어요. 주격 관계 대명사는. 근데 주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가능할 때 조건이 뭐였어요? 뒤에 형용사 구라든지 분사라든지 분사, 그러니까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을 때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자, 관계 대명사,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돼요? 자, which is, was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사실은 생략된 형태입니다. 근데도 우리는 이걸 줄여서 많이 쓰죠. 생략하고 많이 쓰기 때문에 자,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뒤에 덩어리를 달게 되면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고, 그죠? 아까처럼 the cooked food처럼 단독으로 쓰이면 앞에서 뒤로 꾸며주게 됩니다. 이게 분사의 역할이에요. 자, 다시 한번 현재 분사는 능동, 능동형 형용사를 했습니다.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는 중인. 자, 이제 과거 분사는 수동형 형용사라고 했습니다. 뭐뭐 되어진, 뭐뭐 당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쓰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분사를 쓸 때 감정과 관련된 동사에도 많이 씁니다. 감정, 감정, 감정과 관련된 동사도 한번 볼까요? 자, 이 동사들 한번 보실게요. interest는 뭡니까? 흥미를 유발하다, 흥미롭게 하다, excite, 흥분시키다, worry, 걱정시키다, amaze, 놀랍게 하다, surprise, 놀래키다, move, 감동시키다, touch도 감동시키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감정과 관련돼서는 자, 보세요. 우리가 동작을 할 때 사람은 동작을 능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사물은 능동으로 할 수 있는 게 사실 몇 개 없어요. 떨어지고 있는 비라든지 타의에 의해서 하는 행동 외에는 사물이 가만히 있을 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대신 감정과 관련해서는 사물은 일으키기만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일으키면 ing, 감정을 느끼면 ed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사람은 일으킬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일으키는 데는 시험에 잘 나오지 않지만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 Movie예요. 자, 영화가 감동을 일으키나요? 느끼나요? 사물은 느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를 적게 되면 a moving movie. 무슨 말이에요? 감동적인 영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영화를 보고 감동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A moved man. 무슨 말이에요? 감동받은 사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자, 또 있어요. 자, 쌤 수업이 재밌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합니까? 자, class라고 합시다. Class. Class는 감정을, 사물이니까 감정을 일으킵니다. 그죠? 그러면, 자, on이 붙겠죠? Interest니까. Interest까지 적어봅시다. 자, ing일까요? Ed일까요? 사물은 감정을 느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감정을 일으키기만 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Interesting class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돼요? You are, 자, 제 수업을 듣고 재밌어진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Interesting이에요? T예요? 자, 감정을 일으키면 ing, 느끼면 ed라고 했어요. 제 수업을 듣고 어떻게 됐어요? 재밌어진 거죠. 느낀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Interested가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시험을 쳤어요. 시험을 쳤는데 걱정이 돼요. 그러면 결과는 뭡니까? Result입니다. 그죠? 걱정스러운 결과. 그러면 worrying이에요? Worried예요? Worrying result죠. 걱정스럽게 하는 결과다 이 말이죠. 그러면 자, 그 결과를 보고 학생들은, 한 학생이라고 합시다. 한 소년이라고 합시다. A boy is, 자, 걱정이 되겠죠. 걱정이 되어지겠죠. 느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Worrying이 아니라 worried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감정을 일으키면 ing, 감정을 느끼면 ed입니다. 자, 파티를 해요. 놀랍게 하는 파티예요. 놀랍죠? 그러면 뭡니까? Surprising party가 됩니다. 그죠? 놀랍게 하는 파티다 이 말이죠. 그걸 보고 그 생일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He is surprising입니까? Surprised입니까? 느꼈으니까 he is surprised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감정을 일으키는 것까지 아시겠죠? 자, 최종 복습하면, 자, 분사는 동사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를 할 수 있고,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명사를 수식할 수 있고 보어로 쓸 수가 있어요. 현재 분사는 능동형 형용사로 해서 뭐뭐 하고 있는 뭐뭐 중인이고, 과거 분사는 수동형 형용사로 해서 뭐뭐 되어진 뭐뭐 당한으로 해석합니다. 그죠? 단독으로 쓸 때는 형용사 앞에서, 명사 앞에서 형용사처럼 쓰면 되고요. 근데 뒤에 덩어리를 달 수 있었어요. 덩어리를 달게 되면 어디서 어디로? 뒤에서 앞으로 꾸며줍니다. 대신 뭐가 생략된 거다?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거다. 그리고 감정과 관련돼서는, 자, 감정을 일으키면 ing, 감정을 느끼면 ed라고 했습니다. 이 요점 꼭 기억해 두실게요.